안녕, 시나모롤, 시나모롤, 시나모롤 윤이에요. 오늘은 슬라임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쭉쭉쭉쭉 먼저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 소리는 잘 나는데 바풍이 안 될 것 같아. 어떡하지? 할 수 있어. 기장님 무기, 내 손! 할 수 있어! 아, 여러분들은 아이브 최애가 뭐나요? 저는 그러면 아이브 최애를 부르면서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약간 잘 될 것 같은 느낌? 하나, 둘, 셋. 완성! 우와. 어? 어? 우와, 잘 됐어. 좀 크게 돼야 되네요. 몇 번 한다 했죠? 네 번 한다 했죠? 지금 몇 번 했어요? 아, 두 번 했죠? 네. <gasps> 처음 봤어요. 저 지금 슬라임 처음 본 사람 같아요. 잠깐만. 피부에 다 붙어버렸어요. 어떡해. 어? 여기 옆쪽에 다 붙어버려서 너무 큰가 봐요. 자, 마지막, 마지막. 마지막으로 인사하면서 할게요. 안녕! 안녕. 안녕. 실패했지만 안녕.